영차. 우유. 수호야, 우유가 어떻게 했지? 발에 빵 떨어졌지, 그지? 수호 발 아야 했지, 우유 때문에. 응, 아야 했지? 그래, 아야 했어, 수호가. 영차, 영차. 수호 어디가? 수호 있네. 예쁜 수호 있잖아. 아빠? 아빠? 아빠. 수호 아빠 어디 갔어? 수호 아빠. 아이코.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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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laughs> 우유? 수호, 우유가 어떻게 했지? 우유가 수호 어떻게 했지? 아야 했잖아, 수호야. 아야. 어디 아야 했어, 수호? <gasps> 그쪽 발 아야 했지, 그치? 우유 떨어져서 수호가 발 아야 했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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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파? 수호 아팠어? 모기 물렸지, 거기. 아야 했어? 어디 아야 했어? <gasps> 거기 아야 했어? 모기가 깍 물었잖아, 수호, 그치? 모기를 확 잡아야 되는데. 모기 어떻게 잡지? 모기를 확 잡아야지. 모기를 확 잡아야 되는데, 그치? 또 깨물렸어? <gasps> 그렇게 깨물었어, 모기가. 아이고, 아파라. 응, 아프지? 깍 깨물었어? 어떻게 깨물었어, 수호야? 어떻게? <gasps> 그렇게 했어? <laughs> 그거는 다 침인데? 다 수호 침인데? 네. 수호 침 닦으자. 침 닦으자. 어디 가요? 이리 오세요. 침 닦고 가세요, 아저씨.
아니, 수호 어떻게 했어, 모기가? 모기가 발을 딱 깨물었지? 어떻게 깨물지? 어떻게 깨물어? 응? 에, 그렇게 깨물었다고? <laughs> 메롱. 소 치즈 먹었지? 치즈. 소야, 치즈 먹었어?
응.
치즈 먹었어? 치즈 어딨어?
응.
치즈 어딨지? 치즈 어딨어? 냉장고에 있어? 냉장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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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소 뭐 찾아? 뭐 찾아? 이리 와. 또 꽉꽉이 어딨어? 꽉꽉이. 꽉꽉꽉. <gasps> 거기 있어. 꽉꽉꽉꽉 하지. 어, 수호 이리 와. 이리 와. 뭐 갖고 싶어, 수호야? 아니야, 그거는 젖병 닦아서 놓는 데잖아, 수호야. 설거지? 그거는 설거지? 그건 장난감 아닌데. 수호가 어디 있나? 수호가 어디 있나? 수호야, 수연이 어디 있지? 수연이? 수연이. 헉, 거기 위에 있어, 수연이? 민준이 어디 있지? 민준이. 민준이는 어디 있더라? 민준이는 어디 있지? 영차. 영차, 영차. 엄마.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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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